동두천시는 지난 11월 29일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에서 이상구 부시장, 시의장, 도의원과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3회 노인의 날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동두천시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김재모
이번 노인의 날 행사는 경로 효친 사상을 확산하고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켜온 어르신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국민의례, 노인강령 낭독, 노인복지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 표창, 기념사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지금요. 네, 꽃다발 올려주세요.
유공자 표창에는 노인복지 기여자 분야 도지사 표창과 모범노인 분야 도지사 표창, 시장 표창 등 총 22명의 어르신에게 시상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날 김성보 대한노인회 동두천시 지회장은 기념사를 통해 어르신들과 건강한 모습으로 제23회 노인의 날 행사를 맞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낮은 자세로 섬김과 봉사를 실천해 어르신들이 건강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 경로당 회장님, 사무장님 정말 존경스러운 부지런하셔서 여기저기 열심히 하시니까 그랬고요. 그 30% 중에서 약 한 15,000명 이상이 전혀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의 회장님들하고 총무님하고 이게 내빈하고 찍는.